작년 시월, 이들에겐 기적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
어, 나왔다, 송강이. 예쁘다. 정말 좋구나.
옛날에 기, 기억, 기억, 기억나요.
첼로 할 때는 어때? 기분 좋아?
기분이 좋아요.
왜?
첼로 재, 제일 재밌는 거 맞아.
이들은 오케스트라 연주자입니다. 그리고 발달장애인입니다.
어렸을 때는 이 의사소통이 전혀 되지 않는 아이였어요. 엄마라고 부르지도 않고, 한 번은 너무 아파서 이렇게 누워있는데 너무 서러워서 눈물 나더라고요. 내가 죽기 전에 얘한테 엄마라는 소리를 듣고 죽을 수 있을까? <clears throat> 송강이가 연주를 처음 했을 때 되게 많이 울었어요. 감격해서. 음악하는 동안에는 정말 신비스럽다고 할 정도. 무대에 서 있을 때는 내가 아는 강송강이 아닌 거예요. 내 딸 강송강이 아닌 거예요. 꿈을 꾸게 하는 그 모티브가 음악이고 플룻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정말 내가 없어지면 얘가 어떡할까? 얘보다 내가 하루라도 더 길게 살 수 있으면 하는 그런 극단적인 생각도 해보긴 해요. 근데 우연찮게 클래식을 되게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. 그 클래식만 나오면 정말 미동도 안 하고 듣고 있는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얘가 음악을 함으로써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부족한 아이인데 그 음악으로 인해서 애들이 평가를 해주는 거예요. 쟤는 저것도 할 수 있어. 어, 사람들과 어울리기도 되고 또 얘가 사람들한테 관심도 갖게 되고, 아, 이런 세계가 있구나.
발달장애인, 나만의 세계에 갇혀있는 아이들이 함께하는 그 음악에 집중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눈을 마주친다든지 그리고 함께 대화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이 어, 합주를 하면서 가능해졌거든요. 그런 아이들이 이제 악기를 들고 막 무대 위로 올라가요. 그러면 들을 생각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건 편견이잖아요. 저희의 목표는 사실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음악 활동을 하면서 같이 살아가는 게 목표거든요. 얘네들은 장애인이라고 보시면 아무것도 도전할 수 없어요.
그들은 세상의 편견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. GMF는 발달장애인 그룹 음악 경연 축제로서 발달장애인이 음악을 통해 꿈을 이루어가는 무대입니다.
이 아이들이 정말 많은 연습을 통해서 멋있는 음악을 만들었어요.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음악을 저희가 세상에 들려줄 수 있는 기회가 없다면 무의미하잖아요. 우리 아이들은 그 대회를 통해서 너무 많은 생각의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거든요.
이들은 작년에 이어 다시 한번 GMF에 도전합니다. 오해가 아닌 이해로, 틀림이 아닌 다름으로 들어주세요. 편견을 눈 감으면 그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곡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말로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대회로 인해서 음악으로 표현을 했을 때 앞에 있는 많은 분들한테 뭔가 감정의 변화를 줬다는 거는 우리 아이들한테 큰 자부심이지 않을까 싶어요.
아이한테는 너무 자랑스러운 일이죠. 자기 자신감과 자존감, 그리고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다.
GMF라는 무대는 아이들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 줄 것 같아요. 진짜 우리 웅이가 사회의 일원으로서 기능, 기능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사회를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.
GMF, 편견도 장애도 없는 함께하는 축제입니다.
제 소원은 우리 드림이즈 앙상블이 내년 미국 뉴욕에 있는 카네기홀에서 연주하고 싶습니다.
GMF는 발달장애인의 위대한 꿈을 응원합니다.